먼저 상대를 알아야 한다. 야그들아, 산성액을 불길처럼 내뿜는 벌레다. 그레이스, 이 거대한 증오로
얘네들은 데하카 패널로 이제 부활했죠.
슬리반, 무한생식의 어미, 공허하고 파괴적이다.
어우, 졸라 징그러. 디자인 봐. 개 잘했는데 너무 징그러.
모든 적을 다스리리라.
업적 보스당 150초.
<gasps> 진짜? 아주 어려우면 가능해?
자신의 무리 대부분을 군단 공격에 내보내고 지금은 무방비
오케이, 오케이. 가능하대.
자가라, 거대 괴수를 지켜라. 이 우두머리들은 내가 직접 상대한다.
보스당 150초? 다시 눈으로 한번 확인하자. 나 솔직히 이거 뭐라고 본지 알아? 아, 눈이 침침한가 봐. 급작스러운 멸종이잖아요. 급작스러운 급동으로 봤어. 뭐지? 왜 급동이지?
누가 물어봤어?
각 우두머리구나. 오케이. 보스 만나고 150초야. 시청자분들이 했다고 하니까 내가 또 빤스런을 못하겠고.
군단이 모두지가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호잇!
마음을 비워.
마음을 비워. 레이너 딴 남자가 생겼어. 케리건이 딴 남자가 생긴 게 아니라 레이너가 딴 남자 생긴 거예요.
제임스 레이너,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
첫 번째 보스.
나의 것이. 시간이 되었다. 뭐지?
150초.
나중은 없어.
갑시다.
레이너가 남자들 보이는 대로 다 후리고 다니긴 했어.
<laughs> 졸라 너무 직설적인 거 아니야?
야그들아, 날 이길 수 없다는 걸 알고 있잖아. 안 그래?
그렇게 변했다고 달라질 건 없어. 너의 육체를 녹여주마.
우리는
죽어라, 이 나약한 것을.
계속된다. 난 놈이 알을 낳고 있어. 알을 파괴해라. 이번엔 뭐지? 여왕아지가
토시 머리카락이 케리건 닮은 게 그런 거였나?
우리에게
아, 이거 좀 까다로운데?
복수는 나의 것이다. 우리는 적응한다.
자, 언제 시작했어? 님들 봤나요? 난 못 봤어.
이 세상은 나의 것이다. 난 군단이다.
아, 이거 한번 꼬이면 안 될 텐데 이렇게.
이번엔 뭐지?
못 깬 거 같은데 이거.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복수는 말해.
이거 한번 꼬이면 안 된다 이거. 한번 꼬이면 망해.
여왕이
죽어라, 이 나약한 것을.
자, 놈이 알을 낳고 있어. 알을 파괴해라. 넌 공포가 느껴진다. 죽음이 널 기다린다. 우리에게 나중에 복수는 나의 것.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크. 난 군단이다. 우리 이번엔 말해. 여왕이 듣고 있노라. 뭐지? 정복은 계속.
거기 멈춰라!
여왕이 듣고 있노라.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대담하게. 쓴맛을 뭐지? 복수는 나의 것이다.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이 세상은 나의 것이다. 죽음이 널 기다린다. 말해. 이번엔
거기 멈춰라!
여왕이 듣고 있노라. 시간이 되어 복수 쓴맛은 뭐지? 이번엔 뭐지? 여왕이 복수는 나의 것. 뭐지? 쓴맛 말해. 말해. 우리 여왕이 듣 말해.
몇 분이야? 어떻게 됐어? 몇 분 했어? 2분 30 지났다고? 깼네, 깼네, 깼네. 오케이, 오케이. 안 지났어, 안 지났어. 2분 20초? 아, 애매한가? 아이씨. 일단 해봐. 나 클리어한 것 같아. 일단 해봐. 일단 해보자. 아니, 근데 애초에 이거를 실패를 했으면 계속 해야 되잖아.
군단이 목 시간이 되었다.
처음부터. 한 번에 다 해야 되니까.
마다.
나눠 때려, 나눠 때려, 노나 때려, 노나 때려.
말해. 복수는 나. 뭐지? 이번엔 시간 여왕이 듣고 있노라.
어우.
복수는 나의 것이다.
아, 보스전 하기 전에 또 줄 거야. 걱정하지 마.
정복은 계속. 이번엔 뭐 시간이 돼. 말해.
아, 그러네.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
맞네, 맞네. 이거 나는 군단이다.
우리는 적응한다.
너의 힘이 느껴진다. 너를 없애고 피를 볼 만한 가치가 있게.
8분 3초?
베어버려라. 산산이 찢어놔라.
정복은 계속.
레이스가 간다.
뭐지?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
아!
듣고 시간이 된다. 이번엔 뭐지? 이 세상은 나의 것이다.
아이들 너무 센데요?
난 군단이다.
찢어버리겠다. 형체도 남지 않게.
나의 것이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정복은 계속된다.
아, 귀찮네.
이 세상은 나의 것이다.
산산이 찢어놔라.
못 깬 거 같은데 이거?
우리는 적응한다. 나는 군단이다. 이 세상은 나의 것이다. 정복은 계속된다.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피를 원한다.
적응한다. 정복은 계속된다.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군단, 여왕.
베어버려. 산산이 찢어놔라.
마음을 비워. 대담하게. 정복은 계속된다. 군단의 분노가
아쉽네. 조금만 집중했으면 됐겠다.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내가
어떻게 됐나? 뭐야, 넘었어? 넘었어? 넘었냐? 아니 왜 이렇게 아슬아슬하지? 이거 대충 알겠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겠다. 뭐야? 꺼졌어!
마음을 비워. 군단이 모두를 정복하리라. 대담.
아, 왜 잘하지? 요 친구 왜 이렇게 잘하지? 왜 이렇게 움직임이 좋지?
찢어버리겠다.
아! <laughs> 왜 또 못해지는 것 같지?
베어버려. 산산이 찢어놔라.
복수는 나의 것이다.
레이스가 간다.
뭐지? 이번엔 뭐지? 군단이 모두를 정복하리. 대담하게.
애들 어디 갔어?
이 세상은 나의 것이다.
애들 보신 분. 우리 애들 보신 분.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우리도 적응한다.
베어버려. 산산이 찢어놔라.
난 군단이 마음을 비워.
아!
이 세상은 나의 것이다. 모조리 삼켜주마. 군단이 모두를 정복한다. 대담하게.
이를 원한다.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나는 군단이다. 마음. 뭐지? 말해.
어, 깼다! 아! 잘해, 잘해. 내가 게임을 잘해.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
뭐지?
이것들은 상대를 감지하면 폭발한다.
<laughs>
우리에게 한계라.
근데 보스 한 마리라도 150초 컷 안 돼서 안 깨지면 꼬랭크님 화내겠다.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왠지 약간 그런 느낌이 있긴 하거든.
군단이 모두를
일단 해보긴 하자. 아니, 동메달 못 따도 일단 최선을 다해야 될 거 아니야.
무덤으로 잘 찾아왔다.
이건 공략법이 어떻게 될까? 내가 W를 잘 써야 되나? 아니, 이게 뭐야? 왜 판 다 깔아주고 싸워? 미친 게임인가?
뭐지? 여왕이 듣고 복수는 나의 시간이 되었다. 복수. 뭐지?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아, 제가 자꾸 쏘는구나.
말해.
몇 분에 시작했어?
말해.
못 깼다 이거. 아!
저기 공대장님, 여기 힐러 너무 트롤인데 저 이번 try까지만 할게요.
아, 왜 열심히 하고 있어? 좀만 봐주세요. 아! 아, 미쳤나봐. 얘 못 깨겠어. 너무 세다니까.
난 군단이다.
내가 일부러 원시 뮤탈리스크 안 쪘지.
시간이 되었다. 뭐지? 이번엔
아니 씨, 맹독충을 줄여도 잠깐만, 맹독충을 줄이는 게 아니 이거 어떻게 <laughs> 아니 맹독충 다 제압을 했는데도.
여왕.
아니 맹독충이 잠깐만, 약간 접근을 다르게 보자.
군단이 모두를 제압했다. 우리에게 한계는 죽음, 지침일 뿐이다.
<laughs>
나는 군단이다. 말해. 군단이 모두를 정복하리라. 정복은 계속된다.
야, 이거 느낌 왔어. 야, 갖다 버려. 캐리건만 컨트롤해.
군단이 모두 시간이 되었다.
미션 성공 감동주지.
감사합니다.
마음을 비워. 우리는 적응한다. 뭐 시간이 되었다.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정복은 계속된다. 마음을 비워. 나는 군단이다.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우리는 적응한다. 자비는 없다. 정복은 계속된다. 군단의 분노를 느껴라. 군단이
한 마리 더 남지 않아? 맨 마지막 놈?
복수는 나의 것이다.
시간이 되었다.
주르반.
무리 우두머리들은 죽었고 남은 무리는 군단에 합류했다. 넌 임무를 완수했다. 이렇게 훌륭하게. 넌 저그다. 너의 정수엔 힘이 넘쳐흐르지.
아니, 먹이 줬는데 우리가, 그쵸? 이 전 스테이지에 뮤탈리스크로 먹이 많이 줬거든요.
나도 궁금했다.
오케이. 몇 초인지 봐주세요.
네가 언제 본색을 드러내나.
저그가 따라야 할 건 자기 자신뿐이다. 죽거나 죽이거나 넌 알고 있다.
물론이지.
둘 중 하나는 잡아먹히고 더 강한 존재로 다시 태어난다. 이것이 자그의 생존 방식이다.
이거 할 때 궁금했던 게 지 혼자서 저그 다 이기지도 못한 놈이 뭘 믿고 다 비긴 애한테 깝치는 거지.
마음을 비워. 이번엔 뭐지?
싸워라, 케리건. 강한 자만이 살아남는다.
이 세상은
잡아먹고 진화하고 오로지 그 방법뿐이다. 이것이 모든 원시자그의 숙명이다.
아우씨.
우리는 적응한다. 뭐지? 우리에게 나중은 없다. 복수는 나의. 이번엔 말해.
아!
복수. 이번엔
아니, 이 새끼!
난 군단이다.
아니, 계속 나와요.
대단해. 죽음이 널 기다린다. 나는 패배하지 않는다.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우리는
싸워라, 케리건. 강한 자만이 살아남는다. 잡아먹고 진화하고 오로지 그 방법뿐이다. 이것이 모든 원시자그의 숙명이다.
시간이 없다. 나는 군단이다. 정복은 계속 모조리 없애주마. 군단의 적응한다. 계속된다. 나는 우리에게 나중은 우리에게 복수는 남을 것이다. 우리는 적응한다.
왜 안 뜨냐 업적.
제루스는 내 것이다. 이치야, 거대 괴수를 준비해라. 이제 코프룰루 구역으로 갈 시간이야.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나이스! <laughs>